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차장사 착두타는 착두박입니다. 대한전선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고정관념부터 깨고 가겠습니다. 상승장이라고 여러분들이 주가가 쉬지도 않고 오를 거라고 상상을 하는데, 그리고 지금 변동성이 오니까 여러분들이 위기라고 하는데, 이 위기의 순간 여러분들에게 그 무엇보다 많이 필요한 게 바로 이 위기가 되겠죠. 뭡니까? 위대한 위자의 그릇 기자, 위대한 사람을 뜻하는 표현이죠. 제가 여러분들의 이 위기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이 주가 움직임의 본질부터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주가가 딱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과정은 전체의 한 70% 이상은 횡보, 변동성 장세고, 그 중에 상승장 속에서는 20%가 상승이고 10% 정도가 하락을 그립니다. 기간상으로 이래. 근데 여러분들 머릿속은 뭐야? 아, 70%가 상승인 줄 안다고. 즉 매매라는 건 아는 만큼 먹고 아는 게 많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는 것도 없는데 아는 만큼 먹는 것도 아니고 기대감만큼 먹으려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 깡통의 주된 원인입니다. 제가 1월달은 미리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보시라고. 제가 지금 시장을 보고 있는데 와, 이거 진짜 미친 불장이네. 여러분들 끝도 없다고 해서 끝도 없다고. 1월 초부터 1월은 그냥 잠 다 잤다고 생각합시다. 돈 벌어야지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드리고, 현대무벡스 이런 것도 막 2만원대 잡아가지고 12월 말부터 해가지고 1월달 어떻게 2만원이면 여기야 여기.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아이고야 2.5배가 올랐어. 이런 거 다 먹으면서 우리가 1월을 보냈다면 2월은 내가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2월은 투자 속도만 늦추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현금 확보해 두시고 투자의 속도를 늦추라고 말씀드렸어. 변동성 계속 잠시 생기는 것 뿐이라고. 내 말 무시하지 말고 2월은 고난이도 시장이라고 함부로 예수금 낭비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렸다고. 저는 지극히 정석대로 매매하는 사람입니다. 수익은 누가 준다? 시장이 준다. 시장이 수익을 주지 않고자 할 때는 먹지 않는다는 주의입니다. 그리고 또 뭐 아는 만큼 먹지만 아는 거는 확실하게 먹어야 된다는 거야. 제 1월 추천주들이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주식들이었고, 대한전선은 제가 아직도 여러분들한테 눌림목 최근에 여기 한번 잡아드렸죠. 이거 잡아드리면서 매도 의견보다는 5만원 위에까지 쭉 홀딩 의견 드렸던 이유가 뭡니까? 확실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는 먹고 가야 되는 녀석인데, 우리가 저가 매수, 저 빨리 따라오신 분들 언제부터 갔습니까?
여기죠. 13,000원대부터 여기서부터 가져왔는데 지금 팔아버리면 여러분들이 복리의 기회를 놓쳐버린다고. 한번 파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복리를 먹으려면 골치 아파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꾸준히 비중만 실어가면서 고점까지 실어 나르는 여행을 펼쳐가고 있는 것뿐이야. 아는 건 확실하게 먹자고. 그리고 제가 끄고 나서 보면은 제 타점들의 공통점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뭡니까? 제가 잡아드린 자리들 싹 다 뭐야? 변동성을 어느 정도 피하는 자리들이었다는 거야. 이런데 우리 안 들어갔잖아. 이런데 우리 안 들어갔잖아. 제가 뭐 저점 잡기 놀이하는 게 아니라 변동성은요, 투자의 신이 와도 못 맞추는 게 변동성 장세입니다. 단타쟁이들도 단타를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실제로 단타를 여기서부터 요만큼 깨작깨작 먹는 게 단타거든요. 이 파동을, 변동성을 다 먹지 못해. 그러니까 뭐야? 이 변동성은 말 그대로 변수가 많아서 우리가 먹으면 안 되는 장세야. 그래서 제 타점의 핵심은 변동성을 피한다입니다. 변동성을 피하거나 최소한의 변동성만 견디는 자리. 그게 제 타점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선물 매매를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선물 상품 매매들, 거기는 강제 청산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레버리지가 있기 때문에 뭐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타점 잘못 잡으면은 순식간에 그게 뭐 들고 있는 게 다 사라지는 거야. 즉 변동성을 견디는 게 이 주식보다 훨씬 어려워요. 근데 주식의 장점은 뭐야? 안 사라지잖아. 변동성을 견딜 수 있는 멘탈만 있으면 우리가 견딜 수 있다고. 그럼 두박이 타점 따라가지고 변동성을 최소화하면서 두박이 멘탈 케어 뭐 두탈 케어. 이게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는 방법입니다. 뭐라 했어요? 시장 걱정되나요? 걱정하지 마. 다 예상된 흐름이고 미리 말씀드렸다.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괜히 사람들이 이 두 사부의 시황이 한치의 오차도 없다고 극찬을 하겠습니까? 제 가이드라인만 잘 따라오세요. 내가 여러분들 3만 분 앞에서 이렇게 매일마다 자랑을 해도 한 분도 안 나가. 이유가 뭐겠어요? 제가 헛소리 한 번이라도 했다가는 사람들 우르르 다 나가겠지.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시장을 잘 보고 아는 게 많고 아는 만큼 먹고 놓치지 않고 방향성을 틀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변동성에 대한 거 하나도 못 잡아줘 놓고 이제 와서 대응이니 뭐니 걱정하지 말라니 뒤늦게 멘탈 잡아주는 사람들 있죠. 당장 구독 끊으십시오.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두박에 따라서 푸근하게 대한전선 또 많은 추천 종목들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만 눌러주시면 충분하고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중에서 멘탈 케어 실시간으로 계속 받고 이렇게 뭐 실시간 타점까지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보이신 요 번호로 숫자 9번 또 한 번씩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고, 조정장 속에서는 뭐 공부 위주의 여러분들 멘탈 잡아드리면서 다음 주도 업종에 대해 얘기하고 그 종목들을 미리미리 조금씩 담아놓는 전략하고 있고요. 장이 너무 좋다, 실시간 종목 추천 쏟아내면서 싹 다 수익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매매하고 있습니다. 뭐 100%는 아니겠지만 뭐 괜히 많은 분들이 남아있는 건 아니겠죠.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무 절차 없이 입장 가능한 링크를 1초 만에 보내드릴 거고요. 그 링크 누르시면 아무 절차 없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링크 받아 가시면 좋겠습니다. 댓글에도 입장 방법 나와 있으니까 댓글을 보고 들어오셔도 어차피 똑같은 공부방이에요. 아시겠죠? 뭐가 됐든 지금 바로 일시정지하고 보내주시고, 문자 보내주셨으면은 이제 영상 끄셔도 되는데 지금부터 어차피 여러분들 혼내면서 강의해 드릴 겁니다. 듣기 싫으신 분들은 나가셔도 되고. 다들 문자 보내주셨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대한전선 얘기하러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봐봐요. 이 상승 20%의 상승과 70%의 변동성, 20%의 상승과 10%의 하락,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지나고 나니까 이게 뭐야? 70%의 변동성이네. 또 약간의 상승도 있고. 여러분이 걱정하는 게 뭐야? 추세가 꺾인다는 거 걱정하는 거지 사실은. 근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 한눈에 이게 보여요. 뭐야? 계단 그림이잖아. 계단식 상승. 그치요? 이 계단식 상승을 제가 이렇게 네모로 표현해 드렸는데, 그래서 깔끔하게 보려면 주봉 월봉으로 보라 했던 게 그거야. 근데 일봉으로 해서 보여드리자면 봐봐요. 여기는 요만큼 올랐고, 여기는 요만큼 올랐고, 여기는 뭐 잘 모르겠지만 얼추 뭐 요만큼 오른 것 같아. 그 사이에 보니까 요 정도의 횡보, 이 정도의 횡보가 있었어. 그죠? 그럼 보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갔어. 이게 서양의 엘리어트 파동에서도 그렇고 동양의 일목균형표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N자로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가면은 원래 좀 큰 사이즈의 하락이 나온다. 이렇게도 많이 풀이해요. 근데 여기에 뭐 확장, 서양에서는 확장이라 하고 동양에서는 4파, 5파, 6파 이렇게 해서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이렇게 세 번의 상승이 나왔을 때 월봉을 딱 보면은 얘가 위치를 알 수 있어. 세 번의 파동이 나오고 얘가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어라, 월봉상 고점을 깨버렸지. 이렇게 깨버렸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에 들어가야 돼. 똑같이 그림 그려볼게요. 여기 한 번 올랐고 여기 어떻게 횡보 구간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된다고? 한 번 오를 거야 또. 그죠? 그리고 또 뭐 횡보가 있을 거고. 그죠? 그리고 또 마지막 한 번 더 오를 거란 말이야. 이렇게 보고 나니까 여러분 눈에 좀 그려지는 게 있어. 와, 일봉상으로도 이렇게 5번 오르고 중간중간 횡보가 있었는데 월봉상으로 똑같은 그림이 연출되고 있지.
이게 차트의 프랙탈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이렇게 눈꽃이나 나뭇잎이 눈꽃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를 들어 뭐 요렇게 보시면은 작게도 이렇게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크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이게 크고 작은 게 똑같은 그림이 반복된다 해서 프랙탈이라 하거든요. 여기서 이 차트의 비밀이 나옵니다. 뭐냐면 일봉상으로도 개인들을 털면서 주가를 올려야 되는 움직임이 존재하고, 월봉상으로도 그러한 움직임을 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그림이 반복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대한전선 월봉상으로 한 파동, 두 파동째고 마지막 조정 이후에 세 파동째가 남아있다는 거야. 보통 이 마지막 세 번째 파동이 진짜 시장에 미친 불장을 나타냅니다. 모든 사람들이 미쳐서 과열돼 있고 정신 나갔고 그냥 와 이거 얼마가 나요 이러면서 살까요 살까요 지금이라도 살까요, 이게 마지막 파동이거든. 근데 그 마지막 파동 전에 흔들기 크게 들어가는 시점이 지금이야. 왜? 일봉상 이미 한 번, 두 번, 세 번 올랐잖아. 여기서 흔들기 크게 들어갈 거야. 그러면 월봉도 어떻게 잡혀요? 월봉도 흔들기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잡히겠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이 파동에서 눈에 보이는 조정이 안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파동을 먹고 있는 거야. 아, 여기 조정이 몇 달 나오고 난 다음에 3파동이 또 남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먹을 게 남아도 너무 많이 남은 거야, 얜 지금. 자, 이럴 때 전략을 어떻게 하냐면, 사실 세력들이 이 주가가 뭐 2파 나오고 마지막 파동이 나올 때 어떻게 매도하냐면 조금씩 정리에 들어가요. 조금씩 정리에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점점 줄어드는 파동이 나와. 그래서 사람들이 뭐야? 거래량이 줄어들면 고점 시그널이라 하죠. 근데 이렇게 월봉 초대형 종목이 거래량이 줄어들면 고점 시그널이라는 게 씨알도 안 먹히는 이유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봐봐요. 이렇게 올랐는데 거래량이 뭐 줄어들었네 고점이다. 줄어들었네 고점이다. 줄어들었네 고점이다. 줄어들었네 고점이다. 뭐하는 짓거리죠? 뭐하는 짓거리죠? 그렇습니다. 거래량이 쥐어짜질 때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거래량의 수치를 정량화해가지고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시장 모멘텀이 또 중요한 게 들어가는 거기도 하고요. 아무튼 우리가 이 거래량이 쥐어짜질 때까지 올라간다라는 이것만큼은 다들 기억을 하셔야 돼. 대한전선 지금 어때요? 쥐어짜지긴커녕 터진 적도 없어 아직까지. 잠잠해. 출발도 안 했어. 이제 신고가를 뚫었는데 뭐가 출발이야. 그거 봐봐요. 횡보가 이렇게 잡혔잖아 지금. 이제 이걸 뚫었잖아. 그럼 이제 보통 이 위에 구간 횡보를 치는데 여러분들이 아, 이 횡보 치기 전에 여기서 팔고 바닥에 사고 싶어요를 외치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렇게 해드릴 겁니다. 어차피 불필요한 조정인데 이게 월봉 조정이기 때문에 조정은 보통 이 정도 조정이 나오면은 그 다음번 월봉 조정은 이 절반 이하로 나오거든요, 기간이. 그래도 이 기간이 상당히 길 수 있어.
그 전에 우리가 매도할 겁니다. 어차피 그 전에는. 근데 그게 5만원 이하, 5만원 이하에서는 매도 의견이 나갈 리는 없고 무조건 5만원이 넘을 것 같다고 보는 게 제 관점이고요. 왜냐하면 보통 이제 바닥에서부터 1파가 나오고 조정 이후에 그 다음 파동이 나올 때 주가가 뽕을 뽑아놔야 돼. 뽕을 뽑아놔야 돼. 보통 이게 이 횡보 구간 위에 이 사이에 갭이 떠 있고 또 횡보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 말씀드렸죠. 횡보와 횡보 사이에 갭이 떠 있는 거 말씀드렸잖아 내가. 근데 이 갭이 첫 조정 이후에 올라가는 파동은 원래 전성기 파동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갭을 굉장히 크게 띄웁니다. 저 위에서 횡보를 쳐야 돼. 두산 에너빌리티 봐봐요. 이렇게 올라가고 조정하고 이걸 뚫어주니까 어떻게? 여 위에 가서 여기서 횡보를 쳐버렸잖아. 이 정도로 그러니까 월봉상 몇 개는 띄워놓고 여기서 횡보를 친다고. 오카이? 오카이? 얘만 이런 게 아니야. 뭐 삼성전자 이런 것도 봐봐요. 봐봐. 횡보를 이렇게 쳤어. 그 다음 어떻게? 올랐어. 이만큼 띄워놓고 횡보를 칠지 말지 고민이라도 하잖아. 이 사이에 갭이 굉장히 크게 떠요. 큰 조정 이후에 올라가는 첫 번째 파동은 굉장히 강력한 파동입니다. 당연하지. 월봉상 이 정도 매집을 했고 세력들은 뭐야? 기간 대비 수익을 끌어올려야지. 계속 생각해봐요. 작전을 쳤고 막 사장님 돈도 엮여있고 막 여러 사장님 뭐 돈 막 다 있어. 근데 뭐야? 약속한 기간에 약속한 돈을 어느 정도 쥐어는 줘야 될 거 아니야. 눈에 보여주는 그게 뭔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것도 뭐 차트적 관점으로도 신고가를 뚫고 나면 어떻게 된다? 걸리는 게 없잖아. 걸리는 게 없잖아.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잖아. 그럼 뭐 단타 개인들만 털고 가는 거야. 단타 개인들을 턴다. 그치? 여기서 바로 변동성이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 신용 미수 털고 가는 장세. 즉 여러분들이 지금 털린다는 건 단타를 치고 있거나 단타 성향이 있거나 신용 미수 몰빵을 쳐서 그런 거야. 내가 하지 말라 했던 그것들. 이거를 견디는 힘을 키워드리고 그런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여러분들은 내 반대로 행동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전 여기서 단기 변동성 이후에 강력한 상승 랠리, 그 이후에 장기 횡보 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기 횡보 조정도 저는 쭉 끌어드리긴 할 거예요. 뭐 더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런 거 기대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은 두박이 따라서 쭉 영상 같이 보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두박이가 잡아드린 타점이 27,500원이었죠. 제가 잡아드린 게. 그죠? 딱 여기거든요. 꼬리 잡는 건 실패했어요. 죄송합니다. 네, 요 정도에서 잡았는데 저는 눌림목이 이까지는 안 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 오리라. 그렇게 감안해가지고 제가 잡아드렸던 보수적인 타점이고, 하지만 만약에 이 근처까지 온다 하더라도 추가 매수는 일단 당분간 절대 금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걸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들어봐봐요.
이때를 잡은 근거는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잡았던 눌림목이지만 지금은 명백히 시장 상황을 보나 대한전선으로 보나 횡보 쪽에 좀 더 무게가 쏠린 지금 절대로 저는 외바닥 타점을 잡지 않을 겁니다. 그게 횡보를 견디는 제1원칙입니다. 다들 외우세요. 외바닥을 잡지 않는다. 외바닥을 잡지 않는다. 외바닥 잡으려는 사람들이 테크윙 이런 종목 갖다가 바닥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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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매수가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외쳤죠. 테크윙 여기가 제일 바닥이라고 딱 잡아드렸는데 두박이 뭐 잡긴 잡았지만 이런 거 안 잡고 이 뒤에 눌림목은 이 두 번째 바닥 이런 걸 잡는 게 매매의 핵심이라고. 정석 같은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매하시고. 왜냐하면 외바닥은 여러분들이 틀렸을 경우에 이 예수금 낭비가 너무 많이 돼. 비중을 싣게 된다고 한 종목에다가. 뭐 이런 사람 있죠. 매매할 때 선 한 5개 그어놓고 1차 매수하세요, 2차 매수하세요, 3차 매수하세요 이런 사람 있죠. 여러분들 매매 그렇게 분할 잘해요. 시드가 한 뭐 몇십억 되나봐. 한 종목에 그 정도 분할 매수할 것도 다 되고 한 종목의 타점은 두 번 정도면 족하고요. 가장 좋은 게 한 번의 타점으로 바닥을 잡는 거고 그걸 가능케 하는 게 외바닥에서 잡지 않는다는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그 보통 시장의 방향이 한쪽으로 열려버리면은 쭉 더 가려는 관성이란 게 생깁니다. 일봉상 관성이 쏟아지는 자리 속에서 제가 이게 바닥을 잡은 이유가 월봉이 아니 주봉이 이렇게 횡보를 치는 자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요렇게 끝부분의 수렴 이후에 반도체 슈퍼사이클 속에서 다시 한번 테크윙 날아갈 것이라 분석을 해서 여기가 바닥이라고 잡아드린, 크게 보면은 쌍바닥인 자리인 겁니다. 여기도 사실은 월봉상으로. 그래서 잡은 거지. 절대 일봉상 외바닥에서 잡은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큰 대한전선 또 주봉으로 보니까 어때? 주봉상으로는 지금 바닥이 아니죠. 고가 부근입니다. 여러분들 주봉 월봉상으로는 지금 불타기 하고 있는 거고 일봉상으로도 외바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여기서 급하게 매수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두카이? 오카이? 오케이. 다들 이해하셨으리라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게 뭐 한 바닥 두 바닥 이거 아니에요. 여기 고가 부근이죠. 바닥 아닙니다. 눌림목입니다. 눌림목이고 상승 파동 속에서 나오는 여기가 첫 번째 바닥인 겁니다. 이거 이해하기 어려우면 이건 넘어가고 일단 아무튼 지금 외바닥이야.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야. 이 눌림목 바닥에 쌍바닥이 필요하다는 거고, 그 쌍바닥이 나오면은 요런 게 나와요. 여러분들 보통 폭등하기 전에 뭐 요런 자리 같은 것도 보시면은, 자, 요 부분을 확대해 볼 겁니다. 요 부분 시세가 나오기 전에 바닥 부분 요거 잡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딱 바닥을 봤어.
정규장으로 봐야겠지. 자, 정규장으로 딱 봤습니다. 여기가 제일 바닥, 여기가 두 번째 바닥이죠. 이 바닥 잡는 거 어떻게 하냐면 이 첫 번째 바닥은 거래량이 많이 터질 수도 있고 적게 터질 수도 있어. 많이 터질 수도 있고 적게 터질 수도 있어. 여기는 뭐 잠잠하다가 비교적 조금 터졌지만 많다고 보기는 어렵죠. 이건 상관이 없어. 중요한 거는 이 두 번째 바닥 부분입니다. 두 번째 바닥은 이 바닥 눌림목 이 부분에서 U자형 거래량이 나와야 돼. U자형 거래량. 봐봐요. 보통 이 첫 번째 바닥이나 올라가는 파동의 거래량이 터져줄 겁니다. 터져줄 거야. 왜? 바닥권은 누가 유리한 자리예요? 매수가 유리한 자리죠. 사람들이 저가 매수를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바닥에서 이렇게 매수가 돌아서 올라가는 거잖아. 그지? 좀 올라가면 여기서 누가 유리해져요? 매도가 유리해지죠. 좀 높아졌으니까. 단타 뛰고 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다시 또 내려갔어. 내려갔는데 이게 이 자리가 어떤 자리야? 매수와 매도 이 둘 다 유리한 자리의 중간 부근이죠. 그럼 여기서 누가 유리한지는 모르겠어. 모르겠어. 근데 여기서 싸움이 크게 일어나면 안 됩니다. 봐봐요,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가 전쟁을 벌이잖아. 전쟁이 꽝 일어나면 어떻게 돼? 거래량이 터지는 거죠. 매수와 매도가 싸웠으니까 거래량이 터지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전쟁이 끝이 나면은 총소리가 납니까? 총소리가 안 나요. 여기 뭐야? 둘 다 반반으로 싸울 수 있는 자리에 총소리가 안 났다는 거야. 거래량이 안 터졌다는 거야. 그럼 뭐야? 한쪽이 이겼기 때문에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서 거래량이 안 터졌다는 겁니다. 근데 그 뒤에 이렇게 말려 올라가면서 양봉 쪽 거래량이 터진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이미 전쟁터에서 총소리가 안 났다는 거, 전쟁이 끝났다는 거고, 그 뒤에 양봉군의 발소리가 난다는 거는 양봉군의 승리로 바닥을 탈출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뭐야? 매도군이 다 죽었다는 거죠. 그럼 한동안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그리면서 이런 걸 탈출해주고 여기서 U자형 거래량이 나온다. 아, 그러면 이게 상승 시그널로 어느 정도 관성이 쏠려가지고 위로 갈 수 있겠구나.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딱 들어가가지고 쭉 들고 갔으면은 평단가 좋죠? 괜찮죠? 요런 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뭐 한화오션이라든가, 한화오션 요런 자리, 여기도 바닥권에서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분봉상으로 거래량이 여기서 U자형이 나왔거든요. 또 보여드려야겠지. 자, 보시면은 아까 그 부분 확대한 건데 여기서 거래량이 어떻게 터졌지만 괜찮다고. 여기 이 바닥 부분에서 어떻게 거래량이 움푹 파여있지.
이걸 뚫었네. 뭐 해야 된다고? 하나 줘야 된다고? 뭐 해야 되긴 이렇게 날아가는 거지. 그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잡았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먹는 거야. 일봉상으로 여기요, 여기. 제가 자, 여러분들한테 여기 이거 뚫어줬을 때가 7월 21일이거든요. 이거 뚫어줬을 때가 정확히 요 캔들. 7월 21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화오션, 한화엔진, HD 현대마린 엔진 싹 다 추천드렸던 이유가 세 종목이 똑같이 이렇게 바닥을 탈출했습니다. 나중에 한번 제가 알려드린 이 타점의 이 자리들 복귀해 보시면서 공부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 당장에 공부하려 수익 내려 힘들 때 공방 들어오시면 제가 좀 열심히 챙겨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링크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다들 이 번호로 숫자 9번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에도 입장만 나와 있으니까 댓글 보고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다들 편한 마음으로 꼭 들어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투박이가 운영하는 공부방인 만큼 우리 3만 분과 다같이 수익 내러 가보자고요. 그럼 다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좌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감사합니다.